이 칼이 얼마라고?
93만 원.
괜찮아요. 그죠?
와, 칼 좋다.
안녕하세요. 양도둑입니다. 양고기 전문 컨텐츠로 앞으로 여러분에게 유튜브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제일 먼저 좋은 칼이 필요할 것 같아서 유명하다는 칼 가게를 찾았습니다. 사장님에게 제일 비싼 칼이 뭐냐고 물었더니 이 칼을 소개해 주셨어요.
이 칼이 얼마라고? 93만 원.
통쇠를 깎아 만든 칼이라고 하는군요.
와.
어떤 칼을 살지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. 칼의 종류도 가격도 정말 다양했어요.
비용은 저희가 6,000원씩 받죠.
이 칼로 하기로 했습니다.
오래 걸려요?
바로 돼.
칼에 다마스커스 무늬가 선명하죠. 쇠를 달군 후 접었다 피는 과정을 반복하면 저 무늬가 생긴다고 해요.
너무 두꺼운데 사장님. 그죠?
유튜브를 새로 시작한다고 하니까 무료로 이니셜까지 새겨주셨어요. 새 칼은 한 번에 연마를 거치면 좀 더 날카롭고 오래 쓸 수 있다고 해서 연마를 하는 모습이에요. 네, 연마가 다 끝난 칼의 모양입니다.
저는 원래 이걸 한 게 아니라 전 중국에 오래 있었어요.
반짝반짝하죠?
아, 진짜?
네.
거기 진도.
좋아요, 대전.
네, 좋죠.
좋잖아요. 그죠?
집으로 와서 바로 양고기 등심을 썰어보았어요. 고기를 써는 게 아니라 마치 빵을 써는 것처럼 잘 썰어졌습니다. 아주 만족스럽네요.
와, 칼 좋다.
이니셜까지 있어 칼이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앞으로 이 칼과 함께 다양한 양고기 구이와 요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